수영이나 자전거 타기, 스포츠 활동 중에도 끊김없는 음악 감상과 통화를 원하신다면 이 완전방수 블루투스 이어폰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IP68 방수 등급으로 물과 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수영할 때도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.
Artlist.io.
골전도 기술로 귀를 덮지 않아 착용감이 뛰어나며 소리도 선명하게 들려 만족도가 높습니다. 10시간의 긴 배터리 사용시간과 간편한 조작, 다양한 음성인식 플랫폼 지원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방수, 음질, 착용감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가득하며 가볍고 안정적인 착용감으로 운동 중에도 고정이 잘 되어 사용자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